안녕하세요. 맛팩토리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월남국수를 준비했습니다. 재료는 월남국수, 월남국수 파우다, 숙주 한 줌, 월남고추, 대파, 고추, 양파, 식초, 설탕 준비해주세요. 월남국수는 찬물에 미리 담가둡니다. 한 40분 정도 불려주셔야 해요. 숙주는 깨끗하게 씻어서 채반에 걸러 수분을 제거해 주시고요. 고수는 2뿌리 정도 준비해서 뿌리를 제거하시고 물에 흔들어서 씻어주세요. 이것도 먹기 좋게 잘라서 촘촘하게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양파는 0.2cm 두께로 동그란 모양 그대로 썰어주세요. 이거는 초절임을 할 거거든요. 너무 두꺼우면 매울 수 있어요. 너무 얇아도 힘이 없을 수 있고요. 썰어주신 양파는 볼에 담아서 설탕 2스푼과 식초를 양파가 잠길 정도로 담아주세요. 잘 섞어주시고요. 저는 설탕이 조금 부족해서 1스푼을 더 넣었고요. 소금도 1티스푼을 넣었습니다. 양파는 초절임을 해 두시면은 언제든지 쌀국수를 드실 때 드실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해 두시는 게 더 좋으세요. 이것도 한 30분 정도만 절이면 가능해요. 매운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추를 촘촘하게 썰어주시고요. 매운맛이 싫으신 분들은 듬성듬성 썰어주시면 돼요. 대파도 좋아하시는 분은 많이 넣으시고요. 저는 촘촘하게 아주 얇게 썰어줬습니다. 반 개요. 끓는 물에 불려놓은 쌀국수를 체에다가 올려서 살짝 데쳐 주실 거예요. 데치는 시간은 리얼타임이고요. 요거를 건져서 물을 빼주시면 돼요.
국물은 물 700ml에 베트남 쌀국수 파우더가 있어요. 그거를 한 숟가락 넣으시면 돼요. 넣으시고 물이 팔팔 끓으면 차돌박이를 살짝 데치듯이 끓이실 겁니다. 고기는 국물을 붓기 직전에 넣으셔야지 돼요. 쌀국수는 그릇에 먼저 담으시고 그 위에 숙주를 담으세요. 여러가지 준비했던 야채들도 올려주시고요. 절여두었던 양파도 꼭 올려서 드세요. 양파에 설탕이 있어서 국물에 들어가면 훨씬 더 맛이 있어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다음 영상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뒤에 간편하게 사 먹을 수 있는 쌀국수 파우더와 쌀국수 일회용식 포장되어 있는 파우더와 함께 들어있는 쌀국수를 영상에 실어드렸습니다. 인터넷에 다 팔아요. 검색해서 사서 드시면 돼요. 감사합니다.